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강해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아마 마태복음서 강해는 한 백오십 번 정도 이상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 후반부를 해보겠습니다. 강의에 앞서서 다시 한번 우리 주기도문이 있는 본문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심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그 뒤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원래 성서 본문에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라고 예, 끝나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 부분은 디다케라고 하는 초기 그리스도교 문서가 있는데 거기에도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는 지금 그 전통을 이어서 붙여서 읽긴 읽습니다. 예, 지난번에 음, 주기, 주기도문 첫 번째 강의에서는 하나님과 관련된 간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고, 예, 오늘은 이제 두 번째로 사람들과 연결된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기도문 왜 중요하냐 하면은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 그것이 개인 기도가 됐던 공중 기도가 되었던, 소리내서 하는 통성 기도가 되었던, 혼자 속으로 하는 기도가 되었던, 주기도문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모범이 되는 기도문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문이죠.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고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헷갈릴 때마다 우리는 주기도문의 내용을 깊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언제나 우리의 기도가 옳은 기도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내용뿐만 아니라 형식에서도 거의 완벽한 비례를 이루고 있습니다. 계명이 하나님 관련된 종교적 계명과 인간의 윤리적 행동을 모두 담고 있는 것처럼 주기도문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와 인간의 생명과 삶에 대한 기도가 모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예, 주기도문에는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을 비롯해서 모두 여섯 개의 간구가 있는데, 하나님과 인간 세계를 잇는 간구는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기도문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이 땅과 이미 이루어진 저 하늘을 비교함으로써 우리에게 한편으로는 희망과 위로를 주면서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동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초청하는 기도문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십일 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의 필요와 관련해서 제일 먼저 드리는 간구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달라는 것입니다. 예, 무엇보다도 먹는 문제는 모든 생명체에 있어서 가장 시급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일용할 양식이 없는 곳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굶주림의 고통은 정말 모든 생명체가 겪는 가장 실존적이고 현실적인 것입니다. 누군가 굶고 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빨리 그를 찾아가서 도와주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형제나 자매가 그런 사정이면 더욱더 잘 돌봐야 하겠죠. 오늘 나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먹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주기도문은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남을 굶주리게 하는 일 절대로 있어서 안 되고, 우리가 내일, 양, 내일 먹을 양식을 비축하면서 오늘 누군가 먹을 양식을 빼앗는다면 그거 절대 하나님 뜻이라고 할 수 없겠죠. 우리가 광야에서 왜 만나를 하나님이 내려주시면서 그날 먹을 것만 거두라고 하신 그 사건이 있는데 그걸 잘 기억해 보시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달라는 간구에서 우리가 깊이 살펴봐야 할 단어가 있는데 바로 필요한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실 이 단어는 일용할, 필요한 이렇게 번역되어 있지만 에피우시오스라는 헬라어의 번역인데 이 에피우시오스라는 말을 해당하는 우리 단어가 딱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오늘 먹을 양식 또는 내일 먹을 양식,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가 생존한 데만 필요한 양식, 뭐 하여튼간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 뭐라고 번역해도 좋은데 다르, 하여튼 다양하게 번역될 수 있고 어, 조금 그 번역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러나 다양하게 번역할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양식을 내려달라는 이 간청은 어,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떨어지지 않는 양식을 주셔서 먹을 것이 부족할까봐 두려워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그런 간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 그 자체를 달라는 기도와 더불어서 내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생겨나는 걱정에서도 해방시켜달라라는 기도라고 이, 이해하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먹고 사는 문제는 내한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늘 어떻게 살아야 되나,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하며 사, 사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말, 이 기도, 그리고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준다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를 확실하게 믿습니다. 생명은 정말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 하나님을 옳게 믿는다면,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을 옳게 믿는다면 우리의 생명이 함부로 유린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동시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내가 굶고 있을 때 달려와서 나에게 도움을 줄 거라는 그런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즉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신자들의 공동체를 우리가 신뢰한다면 실제로 먹고 사는 문제로 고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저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열심히 해가면서 정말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 우리의 이웃들이 해결해 줄 것이라고 확실하게 믿으면 되겠죠. 계속해서 이어지는 간구는 빚과 용서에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 그렇게 기도합니다만, 원문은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의 빚을 탕감해 주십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빚을 져서 빚쟁이들에게 독촉을 당해본 사람들은 이 빚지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알게 되죠. 또 예수님 당시는, 그리고 복음서가 쓰인 시대에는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빚 때문에 매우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고대 시대에는 이자율이 터무니없이 높았습니다. 뭐 사십 퍼센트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뭐 백을 빌리면 나중에 사, 백을 갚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이자에 사십을 갚아야 되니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런데 빚을 짓는, 지는 사람들은 보통 상환 능력이 없기 때문에 거의 뭐 땅을 잃고 가족도 잃고 자기마저도 노예가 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래서 빚과 관련된 기도가 나오는 거죠. 이 기도 또한 하나님과 연결된 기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의 빚을 탕감해 주지 않고 용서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의 빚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지 않을 것처럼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이 기도를 드릴 때 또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바로 용서에 관한 것인데요. 예, 누군가를 용서해 준다는 것, 나에게 빚진 것을 탕감해 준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의 제자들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고 또 제자됨의 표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용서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나에게 지은 죄, 잘못에 대해서 내가 어떤 기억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내 결단의 행위입니다. 내가 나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이 논리가 얼마나 용서를 중요시 여기는, 여기는가 하는 것을 알게 해주죠. 그래서 반대로 우리가 이웃과 형제를 용서해 준다면 하나님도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받아들여 주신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 용서받는 길은 바로 우리 이웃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어떤 실천을 하게 만들죠. 즉 하나님께 우리의 빚이나 죄를 탕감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그렇게 하려고 한다면 우리도 우리에게 빚진 자들, 죄진 자들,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겠지요. 용서해야겠지요 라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실제로 다짐하고 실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주의 기도는 빚의 사면에 대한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기억이 담겨 있습니다. 즉 자기보다 가난한 사람들, 자기보다 훨씬 무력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받아들였다고 하는 그런 신앙적인 실천의 윤리, 그런 기능으로 바로 작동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빚진 자들, 빚진 자들에 대한 그리스도교 공동체의 수용은 당시에 죄인이라고 낙인, 찍, 낙인 찍었던 그런 사회의 문화적 분위기를 거스르는 행위가 되고 죄인도 다 받아들이는, 그래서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내죠. 예, 아브라함 링컨은 어, 용서와 관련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구에게도 악의를 품지 맙시다. 모든 사람들을 사랑합시다. 그런 심정으로 우리와 함께 정의롭고 계속 이어질 평화를 이루고 지킬 수 있는 모든 일을 해봅시다. 예, 아브라함이 대통령의 두 번째 취임, 당선돼서 취임했을 때 했던 말인데요. 정말 용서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겠다고 하는 다짐이고, 그리고 매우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예, 마지막 주기도문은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예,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말은 우리가 유혹을 당하더라도 또는 시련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넘어설 수 있게 해달라, 그리고 유혹에 넘어지지 말게 해달라 하는 기도입니다.
어, 여러분 언제 그런 유혹에 넘어가고 또 언제 낙심하고 시련에 넘어집니까? 우리들의 신앙을 흔들게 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 우리는 정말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언제든 유혹과 시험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의 거대한 구조 악 속에서 우리들 개개인은 때때로 너무나 무기력하고 어떤 힘도 발휘할 수 없는 무능력한 그런 존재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또 악에 맞서서 대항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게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함께 모인 것입니다. 그것이 곧 교회이죠. 혼자서는 못해도 그렇게 믿는 자들이 함께 모인다면 세상의 거대 악과 유혹과 시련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독재자도 물리쳤고 또 우리나라는 많은 신앙인들의 그런 가열찬 투쟁으로 민주주의를 만들어낸 것도 사실입니다. 종교개혁자 깔뱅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약점을 인식하고 사탄의 모든 계략에도 흔들리지 않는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를 지켜주십사 하고 간구해야 한다. 우리가 유혹과 시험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이 어떤 유혹에 잘 넘어가는 사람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탄이 어떤 계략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가끔씩 이 세상에 악의 그런 어떤 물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 나와서 회개하면서 늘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우리가 길을 걷다가 어, 하늘에서 뭐 비둘기나 까치나 이런 것들이 싼 똥을 이렇게 맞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옷이, 옷이 더럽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는 있지만 그 새가 우리 머리 위에 둥지를 틀도록 그렇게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즉 세상 죄악 때문에 우리가 가끔씩 넘어지기도 하겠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늘 죄악에 빠져서 살 수는 없는 법이죠. 우리를 늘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시고 악에서 구해달라고 하는 이 기도는 내부적인 유혹, 외부적인 시련에 맞서서 싸우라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매일매일 삶을 살면서 하루에 한 번씩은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기도를 천천히 들으면서 그 뜻을 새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기도해야 합니다. 너무 빨리빨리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한 구절 한 구절 그 뜻을 음미하면서 진정한 마음으로 간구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은 악에서 구원될 뿐만 아니라 시험과 유혹에서도 어, 능히 빠져나올 수 있고 또 이웃과 함께 사랑과 평화를 누리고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안에 하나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매일매일 끊임없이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주의 기도 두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고, 여러분 언제나 우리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이런 것들도 또 함께 할 수 있도록 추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